안녕하세요. 차트 손오공입니다. 페페코인 말씀드렸던 지지라인까지는 아직 내려온 모습 보여주지 않고 있으며, 이 횡보 구간 안에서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그리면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현재 구간 안에서 흐름 좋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, 전체적인 알트코인들이 이제 빠지는 현상에 대해서 그러면 알트코인이 좀 언제 올라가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. 한번 전체적인 거래소 살펴보게 되면 이 지금 저스트도 그렇고 뭐 세이나 다른 코인들도 전체적으로 고점 대비해서 코인들 많이 좀 하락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. 전체적으로 지금 코인 시장 자체가 하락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럼 언제 이 상승이 나오냐? 비트 dominance 기준으로 좀 보셔야 되는데요. 비트 dominance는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비중, 그러니까 전체 투자, 코인 시장의 투자금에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을 dominance라고 하는데, 이 dominance가 상승, 횡보, 하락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지고, 그 세 가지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세 가지로 나눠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상승 때 dominance가 상승, 횡보, 하락. 그러니까 전체적인 dominance가 현재는 이 상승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오십오 퍼센트. 현재 이 상승 상태에서 상승을 하냐, 횡보를 하냐, 하락을 하냐에 따라서 이제 장이 바뀌는데, 지금은 사실 상승. 그래서 알트코인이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, 이제 알트코인이 상승이 나오려면 꾸준하게 횡보를 해야겠죠. 횡보할 때 알트코인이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dominance가 상승하면서 이제 빠지면은 불장, 말씀드렸던 불장이 나올 수가 있고, 그리고 횡보 구간에도 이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. 횡보 구간 상승. 하지만 하락 구간에서는 전부 폭락, 소폭 하락, 하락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 말씀드렸던 횡보 구간, 이 소폭 상승, 상승이 나오는 구간이라고 보면 될 거고, 저희가 바라는 건 상승 나오면서 하락 나오는 dominance가 빠지는, 코인 시장은 전체적으로 올라가면서 이 dominance 비중이 빠졌을 때 알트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코인 시장이 점점 올라가는 추세로 바뀌었을 때 dominance가 빠지는 현상을 좀 기다려야 된다. 그때 이제 정확한 불장이 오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불장이 오게 되면 그때 매수 들어가면 알트코인들 펌핑 나올 때 수익 가져갈 수 있을 거고, 말씀드렸던 페페는 칠월까지는 제가 이 안에서 범위 안에서 움직인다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렸죠. 그 이유는 상장이 지금 빗썸만 보더라도 인터넷 컴퓨터 아이씨피 최근 유월 십이일 어제 상장됐었죠. 그리고 이 원화마켓 추가 보이시나요? 최근에 엄청나게 상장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이유는 칠월에 코인법이 생기면 상장 조건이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그 전에 최대한 상장을 많이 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. 상장이 되게 되면 말씀드렸지만 칠월 부분에 페페도 업비트에 상장이 될 수 있다. 그렇게 되면 상장 흐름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거고, 뉴스 기사 오늘 뜬 거죠. 보게 되면 밈코인 페페 칠월 칠십 퍼센트 급등 전망, 근거는 내용 나와 있습니다. 내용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 칠십 퍼센트가 급등할 수 있는 전망이 나왔다.
시사하는 근거가 몇 가지 있다. 현재 십억 달러 이상의 최대 투자자가 보유한 페페 공급 비율은 약 구십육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이 소폭 변동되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. 투자자들의 포지션을 크게 변경하지 않았고, 페페 또한 이렇게 소액 투자자들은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으며 개인 투자자들의 참여도, 신뢰도가 좀 높아졌다. 페페가 예전에 비해서. 그래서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는 구월까지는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유월 말까지 오십 퍼센트 이상, 칠월까지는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을 전망이 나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페페코인 말씀드렸던 이 일 년 기준 이천 퍼센트 제가 목표로 본다고 말씀드렸죠. 이 정도까지는 가격 달성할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실 수 있는 분들은 페페 가격 떨어질 때마다 매수해서 수익 나오실 때 크게 익절하시면 될 것 같고, 업비트에서 기다리시는 분들은 상장 소식 공지 나오면 빠르게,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놓으시고 상장되는 날짜 맞춰서 문자 주신 분들 카톡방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영상 시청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페페코인 앞으로 전망이 아직도 좋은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지금 잠깐 떨어진다고 너무 크게 실망하지 마시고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날들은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. 매수 가능한 구간에서 매수해 두시고 올라갔을 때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좀 저점에 내려와 있을 때 매수해서 수익 실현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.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이티에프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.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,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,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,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? 돈이죠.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.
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. 한 백 분 정도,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백 명 정도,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백억 정도. 그래서 백, 백억을 버시는 분들이 백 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, 비트코인 반감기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고 십육 년, 이십 년도에 사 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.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, 비트코인 일억 가기 전부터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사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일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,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일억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억 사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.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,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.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돈을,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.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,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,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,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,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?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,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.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, 이 밈코인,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, 그 다음에 시노키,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삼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삼억이 달성이 됩니다. 그래서 삼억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코인, 지금 뜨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십오억이 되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십오억으로 일곱 배 수익을 보게 되면 백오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세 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백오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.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. 오백만 원 가지고도 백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삼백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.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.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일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백만 장자가 천 명씩 쏟아져 나온다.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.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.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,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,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, 이쪽 번호로 칠 졸업 문자, 칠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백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천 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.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일 년, 이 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. 저희가 이분들께 단 일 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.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. 단 한 번도 없고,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응원의 댓글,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, 여러분들께서는 칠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